네, 동방메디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죠. 네, 그동안 좀 촬영을 안 했는데 이유는 <laughs> 딱 하나죠. 많이 떨어져 가지고 그때 6월 달에 이제 고점 저희 팔고 나서 좀 주가가 좀 떨어질 때까지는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바닥을 찍었다라고 좀 판단이 돼가지고 다시 이제 진입을 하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뭐 지금 상황에서 뭐 추가로 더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죠. 네, 떨어질 때 떨어지더라도 저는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난 이후에 떨어질 거라고 좀 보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요. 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또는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제가 뭐 동방메디컬은 여러 번 설명은 드렸지만 기업 탐방을 직접 했습니다, 제가. 그리고 상장 전에 여러분들이 동방메디컬 상장한 지금 시점이 아니라 저는 이 회사를 2014년에 갔어요. 그때 당시는 상장 회사 전이었고, 그때 당시 이제 그 주관증권사가, 제가 방문한 날 주관증권사가 와가지고 법인으로 전환하면서 상장했을 때 어떻게 진행을 하겠다라는 브리핑을 하고 있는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김인식 회장님하고 이제 그때 이제 미팅을 하면서 제가 이제 김인식 회장님을 기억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를 딱 <laughs> 보자마자 하신 말씀이, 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우리 어디서 본 적이 있지 않나요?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도 회장님 뵌 것 같다. 아, 김근식 대표님인가요? 아, 김근식 대표님 죄송해요. <laughs> 김인식은 쌍방울레이더스 감독님이죠. 예. 김인식 감독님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잠깐 또 헷갈렸네요. 너무 닮은 거예요, 그분이랑. 김인식 감독님하고 너무 닮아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냈어. 그때도 이제 개인 사업자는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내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그냥 다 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법인으로 바꾸셔라. 주위에서 계속 푸시를 한 거죠. 근데 법인으로 뭐 세금 그 차이 얼마나 난다고 법인으로 바꾸냐, 우리 그냥 개인 사업자로 하겠다라고 하시다가 이제 그 주관증권사가 열심히 이제 푸시를 해가지고 이거 상장하자, 글로벌 기업 되셔야 되지 않겠냐 해가지고, 보면은 개인 사업자에서 법인으로 상장 안 되냐, 그러니까 안 된다. 상장하려면 최소 법인 기업으로서 몇 년간 근무한 데이터가 있어야 된다. 영업한 데이터가 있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전환을 한 거예요. 법인 기업으로. 그만큼 돈이 많았고 그 회사가 되게 체계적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회사가 제가 알기로는 용인인가 죽전 쪽이었는데, 네, 맞네요. 판교 쪽이고요.
지금 이제 오늘 이제 이슈 나온 게 뭐냐면 여기 보면은 엘라스티라고 있어요. 얘네들이 가진 엘라스티. 이 엘라스티가 뭐냐면 필러거든요. 이제 여기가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나오죠. 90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120억 정도 되는 금액이에요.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니죠. 얘네 시총이 2천억 밖에 되지 않는데. 그리고 제가 앞전에도 실적이 잘 나왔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실적 보시면은 2분기가 이제 31억 정도 나왔어요. 그 다음에 전년 동기가 이제 40억 정도 되는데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30억인데 19억이 흑자 냈죠. 네, 뭐 이제 투자나 이런 것들을 했을 수도 있고요. 3분기 실적이나 4분기 실적도 일단 72억 정도 예상치로 나왔는데 지금 3분기 실적이 벌써 이렇게 잡힌 거 보니까 뭔가 이게 있는 거예요. 네, 실적이 나올 만한 재료가 이미 잡힌 거죠. 그래서 이미 적어 놓은 것 같아요. 근데 전년 동기 대비 어닝 서프라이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주가가 이렇게 우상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럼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간단하게 시청하시고 2부에서 자세하게 주가 흐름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주식을 처음 할 때 이제 제일 먼저 보는 게 이 지수입니다. 다우산업 지수를 먼저 보고요. 현재 이제 다우산업 지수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죠. 그래서 상당히 좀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좀 이렇게 보고요. 아, 해외 지수는 전반적으로 괜찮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른 하나는 한국 지수를 체크합니다. 여기 밑줄 하나 그어보면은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아, 전고점 돌파 자리에서 일단 저항을 맞았구나. 아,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서 바로 얘가 이렇게 올라가기보다는 옆으로 좀 횡보를 하면서 눈치 보기 장세가 2, 3개월 정도는 유지될 가능성이 커지겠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본 이후에 뭘 보냐? 섹터를 봅니다. 섹터를 볼 때에는 여기 뭐 조선, 고체산, 환원물 연료전지, 조선기자재, 뭐 LNG, 액화 천연가스 여기 보시면은 5%, 4%, 2% 이렇게 올라간 자리 있잖아요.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포커스를 받는 것들은 뭐냐면 기관이 개인에게 물량을 넘길 때 이렇게 표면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에서 매수를 하면 열의 일곱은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섹터에서 종목을 발굴할 때는 어디서 보셔야 되냐? 여기에서 보시는 겁니다. 여기 0%에서 0.05, 0.06, 즉 시장이 눌려도 변동성이 크지 않은 데들, 여기에 있는 것들이 주목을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0%에서 1% 미만인 데에서 종목을 발굴하시는 게 상당히 좋다라는 거죠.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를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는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보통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요? 롱 포지션으로 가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주가가 떨어질 때에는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요? 주가가 이렇게 하락할 때에는 일단 고점에서 여기에서는 매도 포지션을 가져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때에는 어떻게 하냐면 기존에 상승했던 종목들은 배제하는 거고요. 하락하는 종목들, 하락했던 종목들 중에서 이 주가가 떨어지는데 상승하는 섹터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종목 발굴을 하는 거죠. 거꾸로 하는 거예요. 올라갈 때에는 같이 상승하는 종목들로 보시는 거고, 떨어질 때에는 그동안 하락했다가 반등하는 종목들로 종목을 발굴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안에서도 또 이런 식으로 추세가 지지와 저항이 일어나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보셔야 될 거는 뭐냐면, 자, 이 안에서도 얘네들이 일정한 뭐가 있어요? 규칙이 있습니다. 자, 120선에서 지지를 받았고 정확히 20선에서 뭘 받았어요? 저항을 받았어요. 다시 120선에서 지지를 받았고 여기 보이시는 20선을 돌파했지만 어디를 못 뚫었어요? 여기 있는 전고점을 뚫지 못했죠. 여기 있는 장대 음봉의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주가가 어떻게 됐죠? 네, 다시 하락을 하면서 어디? 여기 보이시는 122평선에서 수렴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자리, 즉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종목에 상관없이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요. 그리고 자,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는 이런 자리에서 매도 신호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방금 설명한 드린 거에 대한 근거 자료가 필요하잖아요. 자, 5월 30일 날 37,000원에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을 만약에 우리가 샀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여기에 사서 11만 원에 팔았다라고 하면 어떠실 것 같아요? 너무나 기분이 좋겠죠. 자, 본 영상은 여기 보이시면 5월 30일 날 제가 실제 매매할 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3바닥의 형태를 맞춰주고 있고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주가가 강력하게 상승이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영상 한 10초 정도만 간단하게 보시죠. 추세가 분출하면 이걸 뭐라고 봐요? 우리는 대세 상승으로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시가총액이 5조라서 뭐 세력들이 이걸 쉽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 한 세력이 어떻게 5조라는 돈을 움직입니까? 리스크가 크지. 그러니까 여러 기관들이 같이 산단 말이에요. 외인이나 기관들이 같이 사면서 주가를 올려요. 그래서 뭐 이제 단타 종목들, 뭐 중소형주들 같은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반복하지만 이런 것들은 어때요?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다 작다? 변동성이 작다. 그래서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 들어가셔도 당연히 되죠. 물론 이 안에서 꿀렁거림은 있다. 왜냐면 앞서 설명드렸지만 또 F자 패턴이 나올 거거든요. 확대해서 볼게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지금 이렇게 상승을 했잖아요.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상승을 하면 이 고점과 저점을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패턴이 나와요. 그래서 이걸 F자 패턴이라고 하거든요. 이 F자 안에서는 이렇게 박스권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F자 패턴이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 3만 전부 다 지워볼게요. 고점은 39,000원이죠. 저점은 37,000원이에요. 근데 얘가 조정폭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올 수 있냐? 전고점이니까 여기까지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종목을 들어간다라고 하면 30. 자, 좌측은 코스피 지수고요. 우측은 카카오페이입니다. 자, 5월 30일 기준이 대략 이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죠? 계속 올라갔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계속 올라갔습니다. 5월 30일부터 쭉 올라갔죠. 자, 여기도 주가가 5월 30일부터 쭉 올라갔죠. 자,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지수가 올라가면 종목도 어떻게 된다? 네, 상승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단순히 종목만 매매하는 게 아니라 거시경제, 그리고 시장이 상승하든 하락하든 거기에 따른 대응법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덤으로 종목들, 개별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 기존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매수할 때 매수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계시고요. 매도할 때 매도합니다. 매도 문자 받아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지금 처음 보시거나 아직 신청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네, 그걸 통해서 실질적으로 매수, 매도 참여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같이 공부만 따라 하실 분들은, 스터디 같이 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동방메디컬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최고점이고 여기가 이제 지지선인데, 최근에 여기 지지선까지 하락했다가 기술적인 이제 반등이 이렇게 나왔죠. 여기까지도 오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다만 저는 여기까지는 바로 터치하진 않을 거라고 좀 보여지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여기에서 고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나서 조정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자리가 뭐 1차 조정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시 기술적 반등이 나왔지만 2차 조정이 나왔고, 다시 기술적 반등이 나왔지만 3차 조정이 나왔어요. 다른 의미에서 이거를 우리가 설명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주가가 올라갔지만 이렇게 하락을 했고, 기술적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하락, 기술적 반등이 나왔지만 하락, 이 느낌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한번 연결해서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이중 잣대선을 해놨는데, 지금 여기 차트 움직임 보시면은 이 안에서 이제 돌파된 게 있기는 하지만 몸통만 기준으로 했을 때에는 이렇게 고점 찍고 나서 조정, 차익 실현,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이러한 패턴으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자리에서 얘가 떨어질 때 떨어지더라도 어떻게 여기는 터치하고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여기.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전고점은 돌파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지금 이 상태니까. 이렇게. 여기에서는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제가 뭐 이제 동방메디컬이 경쟁력이 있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뭐 필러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은 브랜드가 있어서 동방메디컬이 크게 이렇게 메리트가 없어요. 다 고만고만하거든요. 솔직히 필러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이 동방메디컬이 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게 이거예요. thread. 실인데 PDO라고도 하거든요. 실. 이게 이제 연예인들 리프팅 실이라고 해가지고 이 가시처럼 되어 있는 게 피부를 당기는 거예요. 근데 이 실 자체가 녹는 실이에요. 녹는 실. 그래서 굳이 빼낼 필요가 없다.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나이 들면 얼굴에 이제 주름살 많이 생기잖아요. 그 피부 주름 피는데 많이 쓰는 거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에서 발생되는 매출이 크고, 그다음에 히알루론산 마스크 이것도 되게 좋습니다. 나중에 혹시 한번 써보시는 분들 써보시면 좋고, 이거 선물용으로도 좋아요. 네, 한 번씩 써보시면은 아, 다르구나 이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건 잘 안 써보고 이거는 써봤는데 이거 정말 좋습니다. 선물 받아가지고 써봤는데 이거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국, 한국하고 매출이 거의 뭐 200억 가까이 매출이 나고 있는 침 매출만 해도 거의 한 300억 이상 나는데 거기서 150억 이상이 이제 중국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침이 또 유명합니다. 일회용 침을 여기에서 개발을 했고 대부분 일회용 침은 동방메디컬 많이 쓰고 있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제 동방메디컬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차트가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데이터가 없어요. 데이터가 없는데 그래도 우리가 조금 알 수 있는 거는 지지와 저항이라고 하면 지금 이 자리거든요. 그러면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떨어지면 이 자리를 터치했을 때 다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그리고 지금 자리도 약간 이탈한 상태인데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자리예요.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까지 올라갈지 우리가 그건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자리고 충분히 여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뭐 여기가 됐든 아니면 여기가 됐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제 구독자님 대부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셔서 동방메디컬 뿐만 아니라 제가 매수하는 모든 종목 매수할 때 매수, 매도할 때 매도 문자로 타점을 공유받고 계세요. 그래서 제 구독자님인데 아직 구독이라고 남겨주시지 않으신 분들, 그 다음 제 영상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시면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사고 팔 때 매수 문자, 매도 문자 넣어드리니까요. 그 문자 보고 참여하실 분들, 그러니까 그 문자 보고 카피 트레이딩 하셔도 되고요. 한 주 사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공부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영상을 보는 데는 업로드 되는 시간이 있고, 이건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 매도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해서 공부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